텔레스트레이션 파티팩 뭐가 달라졌을까? 구성품 비교해드릴게요. 먼저 스케치북. 여덟 장까지 있던 스케치북 열두 장으로 늘어났어요. 스프링이 더 고급스러워지고 컬러풀해졌어요. 다음은 펜. 기존 펜도 괜찮았지만 잘 지워지지 않는 느낌이 있었는데 파티팩은 펜이 더 얇아지고 뭔가 길어진 느낌? 지우개 퀄리티가 확연히 좋아져서 이건 되게 좋네요. 이전 건 지우개가 약간 까끌까끌했다면 지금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다음은 카드. 같은 카드로 비교해보자면 인쇄가 더 선명해지고 쨍해졌어요. 카드 장수 또한 백 장이 넘는 카드가 추가됐어요. 두께 차이가 완전 많이 나죠? 스프링이 예전엔 얇고 조금 가벼운 느낌이었다면 컬러가 다 다른 스프링으로 직관적으로 구분할 수 있게 됐고, 좀 약해 보였던 스프링이 더 짱짱해진 거니까 더 오래 쓸 수 있겠죠? 저의 비교가 도움이 되셨나요? 그렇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!